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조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실기 공부를 하시다가 보면은 뭐 법선조도다, 수평면조도다, 수직면조도다 아마 요런 문제를 이제 보셨을 텐데, 어, 그동안 공부하시는 분들 제가 쭉 봤었을 때 보면은요, 대부분 그냥 공식만 갖다가 외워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게 틀렸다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문제, 기본 문제에서 약간 변형돼서 문제가 출제가 되면 그냥 공식만 외우신 분들은 대부분 다 함정에 빠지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좀 오늘은 이 조도, 법선조도, 수평면조도, 수직면조도 개념을 갖다가 좀 한번 잡아보고, 그리고 얘네들의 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문제, 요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타고라스에 대해서는 아마 다들 잘 아실 거니까 간략하게만 이제 얘기하고 바로 이제 진행을 할게요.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가지고 이제 얘기할 때 가장 기본은 이제 삼각형 가지고 얘기를 하죠. 밑변을 A, 높이를 B, 빗변을 C라고 할 때 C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이때 밑변을 A, 높이를 B, 빗변을 C라고 이제 할 때 이 C를 기준으로 A의 값을 갖다가 알고 싶을 때 쓰는 거를 우리는 코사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뭐 C분의 A, 내가 A의 값을 구하고 싶으면 C 코사인 세타, 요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고, 빗변을 기준으로 높이의 값을 알고 싶을 때 쓰는 게 이제 사인. 그래서 사인 세타는 C분의 B. 그래서 내가 B는 C의 사인 세타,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요 C와 요 C는 같은 거죠, 지금. 그래서 요거 두 개 같은 거고, 그 다음에 뭐 탄젠트도 있지만 탄젠트는 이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요거는 베이스를 일단 안다라고 놓고 이제 지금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램브레타의 뭐 거리 역제곱 법칙, 뭐 엇각의 법칙, 뭐 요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 조도를 가지고 이제 얘기할 때 가장 기본은 광원이에요. 빛을 내는 기구, 광원. 그럼 이제 이 광원이 사방팔방 빛을 갖다가 이제 내뿜을 건데, 이걸 기준을 잡은 게 이제 뭐냐면, 자, 여기를 바닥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바닥이라고 하고 여기를 벽면이라고 이제 할 때 사방팔방 나가는 빛 중 요 한, 어느 한 점에서, 광원의 어느 한 점에서 수직선상으로 내려가는 빛을 일단 기준으로 하고요. 그리고 요 광원에서 요렇게 벽 쪽으로 가는 한 줄기의 빛을 기준으로 해요. 한 줄기의 빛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뭐가 기준이냐? 광도가 기준이다. 광도, 칸델라죠 단위는. 광도가 이제 기준이 되고요. 이때 요 바닥과 벽이 만나는 요 지점, 일반적으로 요 지점을 시험 문제상에서는 A점이다 또는 P점이다 이렇게 이제 출제가 돼요. 자, 요 지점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요 지점을 기준으로 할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렇게 오는 한 줄기의 빛, 한 줄기의 빛, 그리고 여기의 각도를 세타라고 한다면, 각도를 세타라고 한다면 요 각도와 요 각도는 당연히 같겠죠? 얘하고 얘가 같고 얘하고 얘하고 같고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수직이면 요 각도와 요 각도는 같겠죠. 우리는 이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엇각이라고 불러요. 엇각. 어, 뭐 여연의 법칙 뭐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그건 뭐, 어, 상관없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여기 한 점, 광원에서 어느 한 점, 실제로는 막 여러 군데에서 막 빛이 날아갈 건데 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바닥과 벽이 만나는 요 지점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요 한 줄기의 빛, 광도가 기준이라고 그랬어요. 이 한 줄기의 빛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 빛을 법선이라고 부릅니다. 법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R이라고 하고, 그러면 왔으면 되돌아가겠죠. 실제로 되돌아가는 거는 여러 군데로 되돌아갈 거예요. 여러 사방팔방으로 되려, 어, 되돌아가겠지만 기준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R만큼 오고 다시 R만큼 가는 거죠. 그래서 요 법선에서 나타나는 조도를 우리는 법선조도라고 이제 부르는 거고 E라고 쓰죠. 그리고 요 놈이 요, 여기에서 나타나는 조도 R만큼 오고 R만큼 간다 라고 해서 R제곱의 광도 I 기준. 조도니까 단위는 럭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법선조도라고 불러요. 이거를. 그래서 얘를 일단 기준을 잡는 거야. 얘를. 자, 그러면 자, 요, 요 좀 밑에다가 다시 쓸까요? 여기다 좀 칸이 좀 좁으니까 요 밑에다가 다시 쓸게요.
조도 E는 알제곱의 I, 단위는 럭스. 자, 그래서 거리의 제곱과 반비례하다. 그래서 우리는 흔하게 알고 있는 게 거리 역제곱 법칙, 이렇게 알고 있죠. 어, 그래서 요 놈은 이제 기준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두 가지를 더 다룰 건데, 그게 뭐냐면 수평면 조도와 수직면 조도예요. 일반적으로 수평을 영어로 horizontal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그 약자를 써갖고 우리는 이에이치 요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요. 그리고 수직을 우리는 영어로 버티컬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일반적으로 이브이 요렇게 써요. 자, 그러면 수평면 조도와 수직면 조도를 용어적으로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느 한 점에서 수평면상에 비치는 조도, 그 다음에 수직면 조도는 한 점에서 수직선상에 비치는 조도, 이거를 수평면 조도, 수직면 조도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이제 뭐냐면, 자, 보통 이제 얘네들을 식 가지고 외우세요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운 좋게 그 식에 대해서 딱 적용이 되는 문제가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틀어지는 문제 있죠? 어, 그래서 개념을 이해하자라는 얘기예요. 그 틀어지는 문제 때문에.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사방팔방으로 가는 빛 중 지금 요 점도 아니고 요 점도 아니에요. 요 점 기준이야, 지금. 여기에서 빛이 이렇게 오면 실제로 빛은 사방팔방으로 빛이 뻗어나가요. 근데 지금 우리는 기준을 뭘 잡은 거냐면 온 거에서 그대로 되돌아온 놈의 기준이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여기 사물이 있어요. 물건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내가 지금 요 자리에서 쳐다봐도 얘는 지우개로 보이고요. 제가 이걸 약간 옆에서 이렇게 쳐다봐도 지우개로 보이고요. 제가 카메라상 뒤에서 보이겠죠? 요렇게 쳐다봐도 지우개, 이렇게 쳐다봐도 지우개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 빛이 지우개를 쓰고 얘를, 얘가 사방팔방으로 빛이 반사가 돼서 나가는데 그 반사되는 빛이 내 눈에 비쳤기 때문에 이 물체가 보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빛이 와요. 그리고 사방팔방 빛이 반사가 돼서 나갈 거예요. 통과하진 않겠죠? 벽과 바닥이니까. 그래서 사방팔방으로 빛이 뻗어나갈 건데 그 중에서 법선조도는 온 거만큼 그대로 간 거를 기준을 잡은 거야. 법선조도는. 그러면 수평면 조도는 뭐냐? 사방팔방으로 가는 빛 중, 빛 중 요게 지금 뭐냐면 이게 조도계예요. 조도계. 조도값을 측정하는 기구 조도계인데 이 조도계를 요 점에서 한 점에서 요렇게 재.
그러면 여러 개가 날아가는 빛 중 왔다가 이렇게 가는 빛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이게 수평면 조도예요. 이게. 이게 수평면 조도야. 지금 조도계 지금 보면 수평으로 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잡은 거. 이게 수평면 조도야. 이게. 정확하게 명칭은 광원으로부터 어떤 면적에 대해서 나타나는 이 조도를 수평면 조도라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그림상에 봤을 때 이건 수직이잖아. 그래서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내가 요렇게 조도계를 이용을 해서 측정을 했었을 때 지금 얘가 수평이잖아요. 요게. 이게 수평면 조도. 자, 그러면 수직면 조도는 뭐냐면 수직면 조도는 사방팔방 가는 빛 중 요렇게 조도계를 요렇게 했을 때 요렇게 가면 빛이 이렇게 가는 걸 기준으로 잡겠죠. 이게 수직면 조도. 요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조도의 값을 갖다가 측정할 때 요렇게 하면 수평, 요렇게 하면 수직, 이렇게 하면 왔다가 이렇게 가는 거 기준이죠. 이게 법선조도예요. 얘가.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요 문제들을 접근을 할 때 웬만하면 저는 이렇게 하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여기가 각이고 여기가 각이면 지금 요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요거는 여기 이렇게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요런 그림이 나오면 반드시 그림을 다시 그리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뭐라고 하냐면 요렇게 그리세요라고 얘기해요. 저는. 그러면 지금 얘에서 요놈에서 요렇게 간 거, 즉 여기죠, 여기. 요거는 요거에 해당하는 거고 요거랑 같은 거죠? 이거와 같고 이 두 개를 합한 거는 이거와 같은 거지. 따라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한다면 이건 뭐가 되는 거예요? 피타고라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아까 전에 이거 거리 R이라고 그랬죠? R, 단위는 미터, 얘하고 같다. 자, 그럼 수평면 조도 갑니다. 수평면 조도는 이게 수평면 조도죠. 그죠? 근데 우리는 기준을 뭘 잡은 거냐면 얘를 기준을 잡은 거야. 얘, 법선. 법선을 기준을 잡은 거예요. 얘를 기준으로 요놈의 값을 구하고 싶을 때 우리가 쓰는 거를 뭘 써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얘는 C 코사인 세타를 썼죠. 이렇게 썼죠. 이때 요 C의 값이 뭐다? 요놈이 R제곱의 I가 되는 거지.
이게 법선조도니까. 그러면 수직면조도는, 수직면조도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얘는 C 사인 세타라고 그랬죠. 그러면 C의 값은 법선조도니까 요거고 R제곱에 I가 되는 거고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자, 지금처럼 수평면조도와 수직면조도는 누가 기준이냐면 지금 얘네들은 여기에서 수직선상으로 오고 일정 거리만큼 간 다음 요 점에서 기준을 잡은 거예요. 요 점에서 요 법선조도를 기준으로 수평면조도와 수직면조도를 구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뭘 쓴 거냐면 그냥 피타고라스 쓴 거예요. 피타고라스. 어. 그래서 요렇게 식이 나오더라. 여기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갑니다. 수평면 조도식은 요 알제곱분의 i의 코사인 세타가 아니에요. 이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수직면 조도도 알제곱분의 i의 사인 세타가 아니에요. 이건 확정식이 아니야. 얘네들은 법선조도를 기준으로 할 때, 요 놈을 기준으로 할 때 요 놈이 이 식이 되는 거고, 요 놈을 기준으로 할 때 수평면 조도식이 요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요 지점에서 얘기할 때. 요 지점에서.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문제 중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게 안 나와. 보통 문제에서 그림이 주어지든가 아니면 수직선상의 몇 미터, 그 다음에 수평으로 몇 미터, 요 점에서 뭐 수평면 조도를 구하라. 그러면 이제 이 식 쓰면 돼. 그냥 이 식 쓰면 돼. 근데 문제 중에서 이런, 어? 제가 화면으로 자꾸 나가죠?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 문제 중에서 요 점에서 수평면 조도를 구하라고 그래요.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수평면 조도를 구하라는 얘기는 요 빛에 대한 거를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수평면 조도는 요렇게 재는 거니까, 요렇게 재는 거니까 얘는 요 거리 R, 되돌아가는 거리 R, 따라서 얘는 수평면 조도 이에이치는 알제곱분의 그냥 I지. 어. 알제곱분의 I의 코사인 세타가 아니라 얘는 요렇게 잰 거니까 그냥 알제곱분의 I지. 어떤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선생님 코사인 세타 요식에서 지금 이게 수직이니까 구십 도를 집어넣고 요 놈은 일이니까 일이니까 그냥 나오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필기 때는 이렇게 하셔도 돼요. 필기는 어차피 일, 이, 삼, 사에서 찍으면 되니까. 근데 지금 코사인 세타가 들어간 것 자체가 틀린 거야, 이건.
왜냐? 코사인 세타는 이 법선조도를 기준으로 해서 어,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구할 때가 코사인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얘가 들어가면 틀리는 거야, 그냥. 어. 근데도 얘기하신 분들 있어요. 제가 오티 부분에서 얘기를 했죠. 아이, 그래도 뭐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뭐 제가 뭐하러 얘기해, 이걸. 어, 그럼 그렇게 하세요. 그걸 맞는지 틀린지 그건 뭐 본인이 책임져야지. 어. 그래서 개념을 좀 이해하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맨 처음 시작할 때. 어. 그래서 얘는 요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 이게 수평면조도예요. 이게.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요건 지우겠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핵심인데, 자, 이 수평면조도와 수직면조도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법선을 기준으로 할 때 코사인, 법선을 기준으로 할 때 사인 해갖고 이 식이, 이 식이 나왔어요. 그죠? 수평면조도는 다시 얘기하지만 이렇게 쟀었을 때 여기에서 나타나는 조도, 정확하게는 여기인데 모든 문제가 요 점을 기준으로 해요. 얼만큼 얼만큼 간다면 요 점에서 수평면 조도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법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이걸 재는 거예요. 그래서 법선을 기준으로 요걸 해야 되니까 코사인이 들어가서 요렇게 이제 되고 수평면 조도는 사인이 돼서 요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문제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음, 시중에 있는 판매되는 교재 중에서 요런 게 있어요. 자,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세타죠. 이걸 두 개를 엇각이라고 그래요. 이 램브레타의 요, 어, 법칙 같은 경우는 반드시 여연의 법칙, 이 엇각이 성립해야 대한 된다는 것을 기준으로 해요. 구십 도, 구십 도면 이건 무조건 성립하는 거지. 어. 자, 근데 이제 시험 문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 세타 이렇게 나왔어. 여기가. 여기가. 그랬더니 얘를 이렇게 푼 거예요. 자, 여, 여기에다가 쓸게요. 여기다가. 어, 화면에 나가나요? 어, 여기서 그냥 할게요. 자, 수평면조도 이에이치는 알제곱분의 i의 코사인에, 자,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가 세타고 우리는 코사인 세타가 요각이잖아. 코사인 세타가 요각이니까 구십에 마이너스 세타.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구십 마이너스 세타는 뭐하고 똑같아요? 사인하고 같죠? 요거는 요거하고 같잖아. 사인 세타하고. 그래서 얘가 구십 마이너스 세타가 되니까 사인 세타로 해서 이거를 수평면 조도다라고 해서 이제 계산을 한 거야. 맞아요?
아니죠. 아니죠. 자, 수학으로 봤었을 때는 맞을 수 있어요. 수학으로 봤었을 때는 뭐 맞아. 구십 마이너스 세타가 사인이니까. 근데 지금 이거 계산하는 건 지금 뭘 계산하는 거예요? 법선조도를 가정을 할 때 수평면과 수직을 갖다가 우리는 각각 이식을 했죠. 이렇게 갖다가 쓰고 이렇게 갖다가 쓰면 제가 판단하는, 제가 만약에 출제자, 이제, 아, 채점자라면, 어, 사인 세타? 그럼 수직면 조도 구했네? 어, 그래. 어, 너 틀렸어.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음. 단순하게 수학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우리가 수평면 조도라고 하는 거는 법선조도를 기준할 때 코사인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대로. 어. 그래서 요 한 문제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도 이런 분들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도 선생님, 아, 이게 세타고 이게 구, 각도가 구십 도니까 구십 마이너스 세타 해갖고 이게 당연한 거 아니냐. 어, 식만 외우면 그럴 수 있다니까요. 이렇게 얘기하신다니까요. 어. 그래서 뭐 더 얘기 안 하겠습니다. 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음. 예, 뭐 그만하고 그만 얘기하고, 어, 그렇게 하실 분은 그냥 하세요. 어, 제가 뭐 처음에 뭐 처음부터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실기는 항상 이런 얘기도 나오고 저런 얘기도 그래요. 나중에는 제가 이 교재는 요렇게 되어 있고 저 교재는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얘네 두 개가 풀이가 틀려요. 풀이가 틀려요. 근데 답은 똑같아요. 이런 문제도 있어요. 이런 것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둘 다 맞아요. 여태까지 제가 뭐 학생들이 물어봤을 때 확인했던 것들은 그런 거는 맞거든요. 둘 다. 어, 그래서 그건 식을 어떻게 접근하느냐 그 차이인데 뭐 그거는 나중에 또 따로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이 수평면조도와 수직면조도, 법선조도 얘네들에 대한 개념을 갖다가 좀 정리를 하고, 아까 두 가지 문제 구십 마이너스 세타 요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구십 도 들어가서 일로 계산하는 거, 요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어, 소개를 해드린 거니까 <clears throat> 소개해드린 거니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두 개를 좀 판단해서 어, 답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